번거로움 없이 하루 한 포 간단하게 건강하게 먹어요. 이 제품 뭐지? 유기농 레몬즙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100% 착즙 원액으로 만들어진 유기농 레몬즙 스틱인데요. 맛있고 건강한 레몬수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포장입니다. 6개로 구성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소비기한도 길어서 2027년까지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특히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상큼한 맛과 건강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제품. 정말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유기농 레몬즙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뉴트리코어 유기농 NFC 레몬즙인데요. 정말 신선하고 맛있어요. 소비기한도 2026년까지라서 오랫동안 쓸 수 있답니다. 가정용으로 딱 좋고 인증된 유기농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상큼한 레몬의 맛이 그대로 담겨 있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죠. 드레싱이나 음료에 넣으면 훨씬 풍미가 살아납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레몬즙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솔리몬 스퀴즈드 레몬즙인데요. 실온에서 보관 가능하고 소비기한도 2025년까지라서 오래 쓸 수 있답니다. 990ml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플라스틱병이라 가볍고 휴대하기도 편해요. 상큼한 레몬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음료나 드레싱으로 사용하면 정말 맛있답니다. 레몬즙 하나로 요리가 더 맛있어지니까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